고요함 속에 피어나는 한국 정원의 아름다움, 그 여섯 번째 이야기. 오늘 우리가 찾아갈 곳은 전라남도 담양에 위치한 명옥헌 원림입니다. 명옥헌은 조선시대의 선비 오희도가 자연을 벗삼아 은거하던 곳입니다. 십육 세기부터 조성되기 시작하여 십칠 세기 중반에 완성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곳은 자연 지형을 최대한 살려 만들어졌습니다. 명옥헌의 가장 큰 특징은 연못과 그 주변을 둘러싼 배롱나무, 그리고 주변 산세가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명옥헌 원림은 사계절 각기 다른 매력을 뽐냅니다. 특히 여름에는 연못을 가득 채운 연꽃과 붉은 배롱나무가 절묘한 조화를 이루며 보는 이의 탄성을 자아냅니다. 가을에는 단풍이 물들어 붉게 타오르는 산과 연못에 비치는 반영이 잊을 수 없는 풍경을 선사합니다. 명옥헌의 정자 명옥헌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건축미를 보여줍니다. 자연 속에 녹아든 듯한 모습은 이곳이 단순한 정원이 아닌 마음의 휴식을 얻는 공간임을 느끼게 합니다. 명옥헌을 거닐다 보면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이게 됩니다. 바람소리, 새소리, 그리고 물 흐르는 소리가 어우러져 깊은 평온함을 선사합니다. 명옥헌은 한국 정원의 아름다움을 대표하는 곳 중 하나입니다. 자연과 인간의 조화, 그리고 그 속에서 얻는 평온함. 명옥헌에서 진정한 쉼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